내 몸의 양기를 충전해서 다시 도전하셔야 돼. 더블은 칠 수가 있어요. 운세를. 포기하긴 일러요. 아직 기회가 최소 두 번이 남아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8년생 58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8 원숭이띠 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느껴지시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포기하긴 일러.
포기하긴 이르다. 지금 뭔가 끈을 놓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보이시는 건가요?
쉽게 동물로 또 비교를 할게요. 원숭이띠, 원숭이가 얼마나 다이나믹해요. 에너지도 많고 일로 뛰었다 절로 뛰었다. 예, 많이 뛰셔서 실제로 원숭이띠들이. 예, 58살 무신생들 같은 경우는 진짜 열심히 뛰다 보니까 조금 지쳤지. 왜냐면 그 결실이 많이 나온 분들은 덜 지쳤는데 결실이 있어도 조금 지쳐서 약간 그로기 상태예요. 이거를 어떻게 할까 하는데 포기하긴 일러요.
포기하긴 이르다.
왜? 아직 기회가 최소 두 번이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진짜 이걸 보시는 분들은 어떤 희망을 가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인 게 나도 고무적이에요.
선생님이 희망의 끈을 놓지 말아라고 하는 거는 그 뒤에 어쨌든 좋은 일들이 생긴다라는 의미잖아요.
예, 근데 이게 딱 그 대표님이 58살 무신생 원숭이띠를 지금 말을 딱 하는데 보이는 게 두 번 이렇게 나와요. 두 번의 기회.
아, 기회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예, 그러니까 금방 얘기했잖아요. 내가 한 번이 아니라 이분들이 아직도 인생에 큰 기회가 두 번이나 남아 있다는 게 나는 고무적인 거지.
너무 듣기만 해도 행복한데요. 그럼 58 원숭이띠 분들에게 2025년 을사년은 정확하게 어떤 한 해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러네.
<laughs> 대박.
자, 일단은요, 여러분 초장에 얘기했지만 무신생 원숭이띠들은요, 근데 이건 무신생뿐만 아니라 모든 원숭이띠들의 특징이에요. 진짜 왜 우리가 왜 사람의 몸이 빠르고 막 저기 저 발바리 새끼처럼 다닌다 이러잖아. 진짜 이 무신생들도 진짜 발바리처럼 뛰었어요. 뛰다 보니까 그 결실을 어떤 안 어떤 간에 여러분들이 에너지 소모도 58살 살면서 많이 쓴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초장에 얘기했지만은 그 결실을 얻으신 분들도 사실은 조금 지쳤어. 너무 뛰다 보니까. 세월의 그리고 흔적을 무시 못하는 거지. 물론 60대 어른들이 봤을 때 50대들이 저것들이 뭐가 나이가 많다고 할 수 있지만 나이하고 상관없어. 노력하는 거는 누가 얼마나 하냐고 얼마나 에너지를 쏟냐의 차이거든요. 그죠? 근데 58살 무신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대표님이 얘기하는데 기회가 두 번이 남아있대.
네, 기회가 두 번.
그러면 사실은 도전할 만한 거지. 왜?
당연하죠.
그리고 기력이 빠진 거는요, 제가 뭐라 그래요? 기운 빠지면 안 되니까 한 번씩 쉬어가라잖아. 지금이라도 잠깐씩 심호흡 한번 하고 영양제도 하나 먹고 <laughs> 배고프면 밥도 먹고 내 몸의 양기를 충전해서 다시 도전하셔야 돼.
그리고 저는 선생님이 기회가 두 번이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때 선생님이 그 예전에 얘기해줬던 말들이 쫙 스쳐갔는데 그 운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그걸 잡지 못하고 흘려보낸 사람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근데 그래서 그 기회 두 번을 잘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무신생 같은 경우는 솔직히 하나를 놓쳐도 하나라도 건지면 무조건 좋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이게 내게 맞나 안 맞나 고민을 하다 혹시나 한번 놓치시더라도 그 다음번에는 똑같은 실수를 안 하고 나한테 온 기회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 좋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내 생각에는.
당연합니다.
그래서 무신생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IT 업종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건설업 중에 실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말고 어떤 설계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 설계 계통 부분, 그 다음에 어떤 의료직 봉사자들, 그러니까 의사, 간호사, 어떤 방사선사 이런 분들, 임상병리사 이런 실제 행정직 말고 실제 의료직에 계신 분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업에 대해서 열심히 진짜 잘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좀 지치시는 시간이 됐어요. 봐봐요. 의사들도 열심히 뛰다 보면 나이가 들면은 좀 지쳐요. 당연히 거기 있는 간호사나 이런 분들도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 지쳐요. 자, 건설업에 예를 들어 설계계통, 맥스 작업이나 설계계통에 계신 그래픽이나 설계에 계신 분들은 거의 뻑하면 밤새면서 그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지쳐요. IT 업종도 마찬가지잖아요. 뻑하면 밤새는 게 기본이잖아. 근데 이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를 방출을 많이 해가지고 일찍 지칠 수가 있는데요. 아우, 나 이제 조금씩 일 줄이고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농담으로라도. 왜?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이뤄놓은 게 있으니까 또 그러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이뤄놓은 거는요, 세 발의 피까지는 아니라도 따블은 칠 수가 있어요. 운세를.
지금까지 일어났던 거를 그 뛰어넘을 이상의 것들이 온다.
따블은 쳐요.
와우.
그러니까 꼭 어떤 행운에 대해서 엄청난 재물, 운 막 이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로 좋게 얘기하면 사실은 포기할 일이 아니죠. 그리고
그리고 말 끊어 죄송한데요. 선생님이 두 번의 기회가 온다라는 거는 거의 처음 얘기한 것 같아요. 모든 영상 통틀어서.
공수 뽑으면서 지금 제가 두 군데 업체 유튜브 찍잖아요. 근데 그 전부터 여태까지 나도 두 번, 세 번 운세 있다는 소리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완전 처음 들어봐요. 네.
그래서 좀 신기해요. 그래서 말을 하면서도 지금 할아버지하고 통신을 하면서 이게 어찌 이렇게 운세가 좋게 나옵니까 하고 이제 들어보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 할머니 옆에서 그래. 운세가 좋아도 지랄이야. <laughs>
<laughs> 지금 방금 뜬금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 말이 정답인 것 같아. 좋다고 해도 지랄이고 나쁘다고 해도 지랄이고 왜 이렇게 말들이 많아? <laughs> 아니 근데 그 말도 맞네.
아, 눈물 나.
우리 할머니답게 말씀하셨네.
아.
좋다고 해도 지랄들이요. <laughs> 좋다고 해도 지랄들이야. <laughs> 할머니가 그러잖아. 그럼 뭐가 좋냐? 자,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의 노고가 예를 들어서 80이라는 노고가 있었다면은 인정받은 건 60이었어요. 그 노고를 예를 들어 내가 직장을 다니거나 어떤 뭐 프리랜서거나 이런 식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나를 고용한 쪽의 사람들한테 이제 인정을 받아서, 아, 저 사람을 우리가 저렇게 프리랜서로 놓을 게 아니라 직원으로 영입하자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생겨요. 근데 거기서요, 그 자리에서 내가 또 점프해서 승진할 수 있는, 예, 운세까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두 번의 기회가 온다는 거야. 처음엔 두 번이라는데 지금은 얘기하면서 최소 두 번이라고 또 그러네. 좋은 거죠, 기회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자영업을 하신다 그러면, 야, 요번엔 내가 이거를 입찰을 봐야 되냐, 예를 들어, 아니면 이거를 내가 해야 되냐 했을 때, 아니면 이 사람을 내가 채용해야 될까, 이렇게 했을 때 그냥 그거에 대해서, 아, 이거 이 사람은 내가 필요하니까 약간 지금 운영이 부담이 가더라도 이거 해야겠다면 하세요. 하시면은 그냥 그 사람이 그만큼의 밥벌이를 해줄 것이고, 그 계약하신 내용이 우려하셨던 거 부분은 그래도 큰 걱정이 안 되는 일로 해서 돌아가실 거예요. 그러면은 일이 잘 돌아가니까 그냥 계속 빨간 깃발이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원숭이 엉덩이가 빨개서인지 빨간 깃발만 나옵니다. 예.
진짜 신기해.
근데 여기에 무신생은요, 여기에 아주 아주 나와야 되는 게 파란 깃발이에요. 문서운이 아주 진하게 들어와요. 무슨 고용계약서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내가 취득할 수 있는 돈이 있으니까 살랑갑네.
돈인데요.
근데 이분들은 무조건 파란 깃발 나와야 돼.
재수 깃발인데요.
안 뽑을란다? 뭐 그냥 뭐 뽑기만 하면 다 좋은데 뭐 배 아파서 뽑겠어? 아유, 73년 소띠는 안 하고?
근데 너무 소름 돋는 게 뽑을 때마다 재수 깃발이랑 금전 깃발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무신생들은요, 본인들이 뛰고 한 거 지쳤다 그랬잖아요. 지치니까 어때? 예를 들어 애들이 막 그 엄마한테 칭얼거리다 힘 빠져. 그러면 뭐죠? 엄마들이 초콜릿 주고 <laughs> 맛있는 거 주잖아. 그러면 기운 나요, 안 나요?
당연히 솟아오르죠.
내가 대표님 오늘 촬영 끝나고 피곤하게 운전하고 갈 때 뭐 준다 그랬어? 에너지 음료 준다 그랬지.
네, 맞아요.
맞아. 그게 에너지 음료야, 쉽게. 그래서 무신생들은요, 여러분들 하나만 조심하세요. 여기서 다 좋은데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안 좋다기보다 조심해야 되는 거. 사람. 그냥 무조건 사람이라고 하면 너무 포괄적인데요. 새로 들어오는 내 인맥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이혼을 하셨는데 새로 사람을 만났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철저한 검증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영업자면은 사람을 채용하시는데 이 사람이 괜찮다 하면은 채용을 하시라 그랬잖아요. 대신 철저하게 검증하셔야 돼요. 그리고 동업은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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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절대.
네, 이것만 지키세요. 그러시고 여기서 운세가 거꾸로 좋은 월을 알려드릴게요. 그 좋은 태생, 월이 아니라 태생. 무신생들 중에서는요, 1월생, 3월생, 4월생, 7월생입니다.
1월.
1, 3, 4, 7. 이분들은요, 같은 무신생 중에서도 약간 레벨이 조금 더 높게 강하게 들어와요. 이 월에 안 들어간 분들 또 댓글에다가 입 대빨 나오는 글 쓰면 저 댓글창 잠가버립니다. <laughs> 저도 삐져버릴 겁니다. 운세 좋다고 했는데 그거 내가 거기 안 들어갔다고 삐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야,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큰 소리 치는 거야 오늘? 어?
와.
이거 아까 내가 파란 깃발 나와야 된다 그러지 않았어?
네, 맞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더 이상 말이 필요 있을까요? 이제 큰 소리 칠 거 다 쳤습니다. 여러분들 노력해 보세요. 안 되는 거 없습니다. 거꾸로 얘기할게요. 다른 띠에서도 한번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무신생 중에 여러분들 힘든 분들 있으면은요, 내가 하고 있는 게 이게 고집인지 신념인지만 한번 생각해 주세요. 고집인지 신념인지만 딱, 내가 이게 신념대로 가는 거는 밀고 나가세요. 옆에서 사람들이 너 이거 고집이야 하면요, 한 번만 한 번만 그 얘기를 들으시고 방향을 조금만 바꾸세요. 그 주변에 조언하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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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이 더 그 말만 딱 해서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한테는 천금 같은 또 기회가 생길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화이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